서구의 이원화 사상이, 이원화 사상이 멸, 저 몰락해서 지금 그 일원화 사상인 우리 선이 인류 문명을 이끌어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다 연구를 한 끝에 일원화 사상의 꽃은 다른 게 아니고 한국의 간화선이다 라고 주장하는 거예요. 우리 화두선은 일원화 사상의 아주 꽃이에요. 그래서 그 사람이, 그 교수가 몇 년 전에 한국에 와서 며칠씩 참선하고 점검받고 가고 그랬어요. 그래서 그네들은 뭐라고 그러냐면은 선명상이 인류 문명을 이끌어 가려면은 적어도 그 불교의 교학은 대승불교를 연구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선은 간화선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. 한국 그 선에는 아주 희망적인 이야기인데요. 그런 불교가 생겨서 간화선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정말 우리, 우리 한국의 희망이에요. 아마 우리가 볼 때는 마지막 그 이 세계적인 그 붐이 간화선이 아닐까. 정신문화, 세계 사람들이 정신문화에 대한 인식이 조금씩 높아지기 때문에, 우리 그 한국 사람들도 이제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세계적으로 간화선이 붐을 이루지 않을까. 이렇게 우리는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